네, 아무래도 제가 그룹 활동을 하면서 냈던 색깔로다가 혼자서 하게 된다면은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제가 뭔가 호소력이나 호소력도 그렇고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이 있어서 물론 그 창법을 써야 되는 음악도 있지만 뭔가 이번에 제가 해야 되는 하고 싶은 음악에 어울리는 목소리를 찾도록 노력을 했거든요. 근데 그 목소리를 계속 찾으려고 계속 녹음을 했어요.
예.
저는 계속 녹음을 하면서 제 목소리를 계속 들으면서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감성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그 곡이 가진 그 색깔과 감성이 있는데 그 감성을 최대한 제 이야기로 풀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. 목소리도 그렇고 그 이야기의 감성도 그렇고. 네. 네, 일단 목 컨디션 관리는요. 사실 저 걱정이 좀 돼요. 사실 제가 사람이다 보니까 이 고음을 하이 음역대를 많이 쓰게 되면은 목이 다는 거는 당연한 거기 때문에 사실 걱정이 되는데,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게 라인을 조금 바꿔서 조금 낮게 바꿔서 하거나 아니면은 컨디션 좋으면 그냥 하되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키를 낮춰서 하거나 뭐 약간 그런 방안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
맞아요.
네.
아, 그리고 너무 고음이니까 약간 좀 키를 낮춰서.
네, 제가 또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예. 부득이한 경우에는. 오.
근데 하지만 최대한 잠을 좀 많이 자면서 컨디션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
야, 근데 잠 진짜 충분히 주무실 수 있겠어요. 이제 바쁘게 또 스케줄을 활동하셔야 될 텐데.
네, 요즘 또 긴장을 또 하면 제가 잠을 못 자는 스타일인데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
예. 네네. 아, 컨디션 관리 잘하시죠.
네.
아주 독특한 대답이 나왔어요. 보통 이제 도라지즙이요, 아니면 물을 자주 마셔요, 뭐 이런 얘기하는데, 아, 키를 조금 낮춰서 부르는구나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있었죠. 임창정 씨와의 이제 작업. 임창정 대선배님이시죠.
네.
작업 어떠셨어요? 진짜 창법에 좀 비슷함도 느꼈다고 하는데, 기자님께서는.
저는 이렇게 디렉을 직접 봐주셨어요. 오셔서.
예.
근데 이렇게 불러주시잖아요. 그렇죠. 헤드폰으로 음성이 들리는데 너무 영광스러운 거예요. 너무 제가 항상 듣고 다니던 목소리가 그 자리에서 귀로 탁 들려버리니까 아, 이건 내 노래 내가 불러도 되나?
어,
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. 너무 좋아서.
음,
네, 하지만 이렇게 감사하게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불렀고, 그리고 창법 같은 경우에는 선배님의 창법을 조금 살린 부분들이 있고, 네, 그 약간 애드립이 뭐 막아야만 해 뭐 이런 부분이나 약간 색깔이 들리는 뭐 적셔버린 약간 그런 부분이나 좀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있어요. 오, 예.
좋은 부분들을. 네.
오히려 약간 특정 부분은 좀 이렇게 창법을.
네, 그래서 적절하게 섞여서 저와 함께 이렇게 시너지가 되게.
예. 오, 예. 어떻게 같이 작업을 하게 된 건가요?
작업은 연락을 어떻게 이게 회사 통해서 이렇게 같이 어떻게 제가 자세한 얘기는 잘 모르는데, 네, 이렇게 선배님께서 곡을 이렇게 주셨다 그래가지고 저는 감사하죠 해서 가서 녹음을 했습니다.
아, 그냥 일단 그 자리에 갔군요, 그냥. 예. 예. 아, 그렇군요.
네.
예. 그러니까 회사 대 회사 차원에서 이제 정리가 되고, 김재환 씨는 가서 이제 자리에서. <laughs> 예.
<laughs> 저는 영광이죠.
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너무나 영광스럽게.
네, 감사하죠.
예. 알겠습니다.